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북도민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는 축제의 장 제63회 경북도민체육대회가 5월 9일부터 12일까지 김천종합운동장 및 각종 목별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개회식은 시립국악단과 빛내농악 합동공연 800대 드론을 활용하여 멀티미디어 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체육대회 개회식 축하 무대에 박지현, 장민호, 오마이걸 등 인기 가수들의 공연으로 관객들에게 흥을 돋웁니다. 경북도민체육대회 개회식 축하 공연은 5월 9일 금요일 오후 16시 김천종합운동장에서 박지현, 장민호, 오마이걸이 축하 무대를 펼칠 예정이며 5월 12일 폐회식에는 홍진영이 축하 무대에 오릅니다. 제27회 경상북도 장애인 체육대회도 5월 22일부터 23일까지 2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체육대회도 팬 여러분들은 많이 참여하시어 아티스트들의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